결선 및 배관 작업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게 보실 때 수치에 잘 맞게끔 해야 되고요. 당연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해야 될 게 뭐냐. 자, 우선 제어함을 잘 꾸며서 부착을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선을 분필하고 이제 자를 가지고 수치에 맞게끔 선을 긋습니다. 그죠? 선을 긋고요. 그 다음에 자, 1번이 있고요. 2번이 있습니다. 그죠? 근데 우리가 1번은 P관이에요. 아까 스프링 넣고 한다는 게 P관입니다. P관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2번은 CD관이에요. 예, CD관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예, 수치에 맞게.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또 우리가 여기 박스에 맞게끔 하는데 RL, GL 있는데 RL이 무슨 색깔입니까? R. Red죠, red. Red 램프. 예, 범례 보시면 다 나와 있어요. GL은 뭐다? 그린 램프예요. 그래서 빨간색 램프, 녹색 램프. 그죠? 그 다음에 버튼도 푸시 버튼 1번이 있을 테고요. 2번 있고 3번 있을 텐데 범례에 다 색깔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저, 그 다음에 OL 이런 것들을, 그 다음 단자 이런 거에 그 위치에 맞게끔, 수치에 맞게끔 넣어줘야 됩니다. 예, 우선 자, 이제 제어 회로도에 이제 그 번호 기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삼색 펜이 왜 필요한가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삼색 펜이 보통 뭐 화살표 방향을 그린다든지 불필요한 작업을 할 필요가 없이 색깔을 구분해서, 자, 검정색은 우리가 기본적인 릴레이 번호를 매기는 데 쓰이고요. 그 다음에 윗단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빨간색을 이제 뭐 주식에서도 보면 빨간색이 위로 올라가는 색깔이잖아요. 그러니까 빨간색을 윗단자의 색깔로 할 거고요. 아랫단자는 파란색이잖아요. 파란색이니까 굳이 화살표를 그리지 말고 파란색으로 표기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시간이 시험에서는 시간이 매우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습관을 삼색펜을 가지고 그린다는 의미가 매우 어떻게 보면은 효율적이다. 예, 절대로 뭐 화살표 위아래로 아니면 어떤 뭐 글씨로 쓸 필요 없이 펜으로만 해결하자고요. 자, 우선 검정색으로 번호를 매기는데 여러분들이 우선 아셔야 될 게 뭐냐? 아까 앞섰던 삼총사하고 그 다음에 12핀짜리 MC하고 EOCR 번호를 외우란 얘기죠. 그걸 암기를 하시고 보셔야 됩니다. 암기 안 하시고 보시면은 어렵겠죠. 자, 암기했다고 가정하시고, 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번호를 매기겠습니다. 번호를 매기는데, 우선 EOCR, 우리가 여기 보면 주회로가 2회로입니다. 우리가 영화에도 보면은 뭐 주인공이 있죠? 주인공, 이 주회로입니다. 회로에도 주인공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건 뭐예요? 보조 회로가 되겠네요. 그죠? 이제 주연이면 조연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주회로고 보조회로라고 얘기를 해요. 이 부분을. 그럼 보조, 어떻게 보면은, 되게 단순하죠. 주회로는 전기가 그냥 도통이 될 것 같아. 그냥. 이 접점만 붙으면, 그죠? 맞습니다. 접점만 붙으면 스위치 올리고, 이 MCCB죠? 스위치 올리고, MCCB 접점만 붙으면 전동기는 돌아가는 거예요. 이쪽, 한쪽 방향으로, 그죠? 예. 삼상 모터잖아요. 그죠? 근데 이 보조회로는 뭐예요? 이 전동기를 언제 어떻게 돌리느냐? 이게 바로 보조회로예요. 다시 말하면 제어회로죠. 컨트롤입니다. 이게 컨트롤 시켜주는 회로예요. 그러니까 매우 어떻게 보면 이걸 어떻게 결선하느냐에 따라서 전동기가 언제 어떻게 도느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우선 뭐 이 회로 내용은 우선 우리가 결선하는 방법을 제대로 알고 나서 공부해도 늦지 않습니다. 기능사에서는요, 동작 설명 몰라도 합격을 해요. 이게 좀 현실입니다. 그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결선을 잘하자. 그러면 결선 잘하려면 어떻게 돼요? 번호를 우선 잘 매겨야 됩니다. 그죠? 번호를 잘 매기고 그 매긴 대로 우리는 자석을 넣을 겁니다. 자석을 넣고 그 다음에 자석 문대에다가 결선을 한 다음에 그대로 띄면서 결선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1분 점검을 통해서 확인을 한 다음에 맞으면 부착하고 연결해서 끝내는 거예요. 자, 볼게요. 자, 우선 번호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EOCR의 번호가, 자, 어떻게 되죠? 요거는, 예, 1, 2, 3이잖아요. 1, 2, 3, 7, 8, 9. 그죠? 1, 2, 3, 7, 8, 9가 되겠습니다. 7, 8, 9. 밑에는 7, 8, 9가 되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 밑에, 그럼 PR은 어떻게 되죠? PR도 1, 2, 3, 7, 8, 9예요. 그죠? 그냥 그대로 1, 2, 3, 7, 8, 9, 7, 8, 9에서 1, 2, 3 갔다가 7, 8, 9로 나오면 되는 거예요. 예. 이 접점만 1, 2, PR에 파워 릴레이에 접점만 붙어주면, 이거 언제 붙어요? 이 제어 회로에 있는 PR, 여기에 전기만 들어가주면 붙어주는 접점이죠. 그럼 전동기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 EOCR의 1, 2, 3은 뭐다? 예. 여기서 항상 전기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감시를 하고 있는 거죠. 하고 있다가 EOCR 여기 있죠. A, B 접점 있죠. A, B하고 붙어 있다가 A로 떨어지는 거죠. 왜, 언제 떨어져요? 여기에 가부하가 걸렸을 때, 가전류가 걸렸을 때. 그죠? 같은 말이죠. 근데 실제 우리는 가부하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테스트 버튼을 눌러서 떨어뜨리는 겁니다. 이거를. 자, 여하튼 동작 설명은 나중에 차후에 말씀드리겠고요. 번호를 먼저 매겠습니다. 주회로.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조회로에 해당되는 번호를 매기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퓨즈죠. 퓨즈 이후로는 색깔이 다릅니다. 여기는 흑, 적, 청, 녹이라고 해가지고 이 주회로에는 굵은 전선 씁니다. 2.5 스퀘어짜리 전선을 씁니다. 그죠? 색깔대로 쭉 가면 돼요. 이렇게. 예, 단자를 거쳐서 가면 됩니다. 예, 녹색은 바로 해서 접지로 가면 돼요. 그죠? 예. 그 다음 퓨즈는 어떻게 돼요? 여기서는 이제 노란색으로 써도 관계없어요. 물론 이걸 색깔을 맞춰서 쓰느냐, 안 쓰느냐 그 얘기를 하는데 원칙은 뭐냐?
전선은요, 전류의 양과 비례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주회로니까 2.5 스퀘어. 이쪽에서는 분기돼서 나가기 때문에 노란색 1.5 스퀘어를 쓰면 돼요. 이 보조회로는요. 이해 가시겠어요? 예. 누가 뭐라고 하면 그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우리가 굵은 파이프, 얇은 파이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우리 수도 배관으로 얘기한다면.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번호를 매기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를 매길 때 우죽순은 매겨도 되지만 우선 여기 220이 걸리는 이 부하에 번호가 있는 것부터 매기고 없으면 건너뛰면 되죠. 번호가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릴레이죠, 릴레이. 자, 릴레이는 우리가 뭘로 쓴다? 검정색 펜으로 쓰는 겁니다. 네임펜 3개 중에 검정색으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자, 볼게요. 자, 6번, 12번. EOCR의 전원은 6번, 12번. 그 프리컨 릴레이에는 이게 8핀짜리죠? 2번, 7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OL, 항색 램프는 없습니다. 부저하고. 그죠? 건너뛰고요. 그 다음에 X는 뭐예요? 아, 릴레이. 우리가 5짜리 릴레이라고 해서 X라고 얘기하는데 보조 릴레이라는 뜻이에요. 그걸 뭐라고 하냐? 8핀짜리 릴레이라고 범례에 나와 있어요. X는 8핀짜리 릴레이라고 범례에 있어요. X로 쓸 수도 있고 R로 쓸 수도 있고 RY라고도 쓸 수 있어요. 그건 범례에 어떻게 표기되어 있냐에 따라서 헷갈리면 어떻게 된다? 범례를 보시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도 2번, 7번이 되겠죠. 전원은. 그죠? 코일에 전원 넣어주는 거예요. 자, 얘는 PR은 6번, 12번이 되겠고요. 자, RL하고 GL은 뭐예요? 램프죠? 램프는 번호가 없어요. 단자입니다. 그 대신 얘네들이 위 단자로 갈 거냐, 아래 단자로 갈 거냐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져요. 그죠? 그럼 배치도를 보고 얘기를 하는 거겠죠? 우선 릴레이 번호를 매겨야 되니까, 자, 이제 위, 이제 항상 어떻게 돼요? 부하를 먼저 매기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위에서 아래쪽으로 번호를 매기는 것이 좀 좋습니다. 그죠? 자, 우선 보니까 퓨즈 지나서 여기 EOCR에 2접점 있죠? 자, 여기가 공통이겠죠? 왜냐면 B도 해당되고 A도 해당되니까 이 부분이 뭐가 돼요? 10번하고 12번 써도 되지만 10번 뭐 하나 가지고도 충분히 가능하죠. 그러니까 10번을 여기다 쓰고 여기는 4번, 5번이 되겠네요. 그죠? 예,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자, 요 푸시버튼 단자니까 비접점이니까 건너뛰고요. 단자니까 얘도 단자니까 건너뛰고. 자, X가 있는데 X가 지금 3개나 돼요. 그죠? 그 다음에 PR이 있어요. 자, 우선 뭐 PR부터 먼저 매겨볼까요? PR이 번호 기입할 때 어쨌든 검정색을 지금 매기고 있는 중에 계속. 자, PR은 A 접점이 먼저예요. 1, 2, 3 썼죠? 7, 8, 9 밑에 있죠? 그럼 뭐가 있어요? 4번, 10번. A 접점은 먼저였잖아요. 그러니까 10번, 4번 매기면 되죠. 단자가 이건 공통이 없으니까 EOCR처럼 공통이 필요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바뀌어 써도 관계없어요, 이거는. 예, 접점만 연결해 주는 거니까. 이게 10번, 4번 써도 되고 4번, 10번 써도 돼요. 이게 뭔 얘기인지 이해 가시겠죠? 그래서 여기는 네, 4번, 10번 썼어요. 왜요? 단자만 연결해주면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X가 있어요. X가. X는 요거 8핀짜리 릴레이인데 8핀짜리 릴레이 자세히 보세요. 세트별로 있었어요. 자, 1번하고 4번하고 붙어있다가 3번으로 가고, 그죠? 그 다음에 8번하고 5번하고 붙어있다가 6번으로 갔죠. 네, 이렇게 전기가 들어가면 어때요? 2번, 7번에. 이렇게 됐죠. 요것이, 한 세트인데, 자, A하고 B가 한 짝꿍이에요. 다시 말하면 1번을 먼저 쓸지 8번을 먼저 쓸지는 내 마음이에요. 그 대신 저는 1번을 먼저 쓸 겁니다. 자, 1번이 먼저. 자, 1번 쓰게 되면 A 접점, A 접점, B 접점이에요. 그러면 나는 이렇게 해서 하나 묶어서 1번 써도 되고, 자, 아니면 이렇게 멀리 있는 것에서 내가 1번 쓰겠다 해도 관계는 없습니다. 근데 뭐 이왕이면 가까운 데로 이렇게 해서 나는 이거 1번으로 쓸래 하면 써도 돼요. 물론 8번 써도 되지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1번부터 먼저 쓰고. 자, 그럼 1번부터 먼저 쓴다고 가정했을 때, 자, 이건 뭐죠? A 접점이죠? 3번. 붙어있으니까 뭐죠? 4번. 그죠? 그리고 뭐, 번호 매길 거고요. 얘는 A 접점이죠? 이제 1번 단자는 못 쓰죠? 이제 양이 너무 넘쳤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짝꿍을 이제 다 썼으니까 안 쓴 8번, 6번 쓰면 되겠죠? A 접점이니까. 그죠? 반대로 써도 관계없어요. 이게 여기는 8번 쓰고 6번 쓰고 5번 쓰고 1번, 3번 써도 돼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게 1번부터 먼저 쓰고 3번, 4번 쓰고 어차피 1번 단자는 다 썼으니까 8번, 6번을 쓰겠다는 얘기죠. 이해가시겠죠? 그럼 얘는 공통이 있어요, 없어요? 위아래로. 위로 아래로 없죠? 없죠? 하나밖에 없잖아요, 단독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6번, 8번 써도 관계없어요. 예, 접점만 연결해주니까. 근데 단지 얘는 공통으로 내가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절대로 위 단자를 1번으로 내가 썼는데 밑으로 1번 연결할 수가 없잖아. 1번 어떻게 연결해요? 말이 안 떨어졌잖아. 떨어졌잖아. 예. 여기 이 접점하고 이 접점하고 붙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절대로 여기다 1번 쓰면 안 됩니다. 그러면 나는 약속을 어긴 거예요. 자, 공통, 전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 있죠? 이거 다, 이 점이 뭐예요? 다 같이 연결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뭐예요? 1번, 절대로 1번을 써야지. 예, 딴 거 쓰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3번, 4번. 이해 가시겠죠? 자, 번호를 매기겠습니다. 1번. 자, 1번. 똑같으니까 이게. 자, 3번, 4번. 맞죠? 그 다음 얘는 X. 나머지 X는요? 8번, 6번 쓰겠다는 얘기죠. 5번 쓰면 안 됩니다. 이거 A 접점인데 5번 쓰면 안 되죠. 6번이에요. 자, 다 암기하셨다고 보고 얘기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또 릴레이가 어디 있어요? 아, 이제 8핀짜리 릴레이 끝났으니까 뭐가 있어요? 예, FR이 있네요. FR은 여기 공통이 아예 여기 있네. 그죠? 여기 뭐 있어요? 1번, 3번, 4번 써요? 안 써요? FR은? 땡! 안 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8번. 여기가 몇 번? 5번. 맞아요? 아니잖아요. 6번 써야지, 6번. A 접점이니까. 붙어있는 게 5번이잖아요. 원리는 같지만 이 삼각형이 입곡구인데 이건 붙어있는 거고 떨어져 있으니까 붙어있는 거는 5번. 여기는 이 단자는 6번. 그죠? 자, 번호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한 단자잖아요. 그죠? 예. 자, 5번, 6번, 5번. 그죠? 이렇게 매겼어요. 제어 회로도에 계전기 번호 기입을 다 했습니다. 자, 이 계전기 번호 가지고 우리가 이제 계전기는 그 제어함 안에 있지 않습니까? 그 제어함 안에 그 검정색으로 우리가 번호를 다 매겼어요. 그 다음에 이제 위로 갈 거냐, 아래로 갈 거냐들이 어떤 것들이죠? 번호를 안 매긴 것들이죠. 다시 말하면 뭐 푸시 버튼하고 세 개하고, 그 다음에 램프, 부저, 램프, 램프. 예. 이것들은 뭐예요? 번호가 없는 거죠, 현재. 없다 보니까 그거는 어떻게 돼요? 배치도를 봐야 돼요. 위에 있는지 아래로 있는지. 먼저 보고 위 한번 볼게요. 자, 배치도하고. 자, 이 시험지에는 요거 제어 회로도하고 배치도가 있기 때문에 자, 옆에다 갖다 놓고 하겠습니다. 배치도를. 예, 배치도를 옆에다 갖다 놨어요. 이게 배치도죠? 예, 시험지는 이렇게 따로따로 돼 있으니까 보고 배치도를 다 갖다 놓으면 돼요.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번호를 매긴 겁니다. 그죠? 예, 간단하게 매겼어요. 오해요. 제 릴레이 번호는 다 이 안에 있으니까. 검정색 매겼고요. 자, 위로 갈 거냐, 아래로 갈 거냐. 색깔을 제가 빨간색을 잡았어요. 위로는 빨간색, 아래는 파란색을 잡았어요. 그래서 우리 파란색은 뭐다? 아래로 가는 단자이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푸시 버튼 어디 있죠? 푸시 버튼 2번, 3번. 1번 여기 있고요. 그죠? 이건 배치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잖아요. 2번, 3번을 먼저 놓고 1번을 여기다 놨네요. 그죠? 그 다음에, PB2는 어디 있어요? PB2는 여기 있네요. 그죠? 예, 여기 있네. PB2는. 예, 범례에 뭐 있어요? 이게 PB2가. 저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터미널 블럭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순서를 봤을 때 단자대를 주면, 예, 단자대를 모아서 뭐 조합해서 만들 수도 있고요. 12핀, 뭐 15핀짜리, 뭐 20핀짜리를 줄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여러분들 같은 경우 뭐 10핀짜리 주고 뭐 더 붙일 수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있는데, 단자대를 모아서 이렇게 볼 때 중요한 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번호를 자동적으로 매겨주시면 돼요. 순서대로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단지 뭐냐면 여기서 몇 가닥이 들어가느냐. 어차피 이건 다 결산을 할 거 아닙니까? 하고 나서 몇 가닥 들어가느냐, 몇 가닥, 몇 가닥 가느냐. 이걸 빨리 파악을 해야 돼요. 작업하기 전에 먼저. 작업하고 나서 먼저 이걸 다 하고 나서 나중에 하다 보면 이거 뭐 어떻게 돼요? 선이 막 엇갈리잖아요. 가는 게. 그러니까 미리 갈 방향을 미리 잡아놓자는 얘기죠. 번호 기입할 때. 번호 기입할 때 이 색깔을 잘 보셔야 돼요. 자, 아래 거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그래서 1번부터 여기 세 가닥이 왜 들어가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왜요? 자, 여기 뭐죠? 푸시 버튼 2번, 3번을 볼게요. 2번, 3번. 푸시 버튼 2번, 3번 여기 있죠? 2번하고 3번 여기 있죠? 보니까 어떻게 돼요? 자세히 보세요. 자, 2번의 단자가 이렇게 연결됐죠?
이거 같이 연결돼 있네. 전선. 뭐 단자가 건너뛰면 안 되는 겁니다. 항상 연결돼 있죠. 여기. 중간 단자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공통을 하나 묶어서 나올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거는 어떻게 돼요? 연결이 안 돼 있죠? 연결이 안 돼 있으니까 번호를 따로 써야죠? 그래서 요거를 나는 먼저 공통을 먼저 1번 쓰겠다 하면 1번, 2번, 3번 이렇게 쓰겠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단자가 여기서 공통 단자를 하나 써서 1번, 여기가 2번, 3번 이렇게 쓰면 되겠죠? 예. 그래서 요 세 가닥이 들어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번호를 그렇게 매길 거고요. 그 다음에 TV2가 있죠? TV2. 그 다음에 TV2를 먼저 매기니까, 그 다음에 매겨야 되죠? 먼저 매겨버리면 엇갈리면 안 되잖아요. 전선이 이렇게 엇갈리면 작업하기 힘들잖아요. 나중에 단자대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해줘서 따로따로 나와주는 것이 작업하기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1번, 3번 쓰고, 3번까지 쓰고, 자, 이분, 여기서부터 4번부터 될 겁니다. 뭐다? 4, 5, 6, 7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뭐예요? 4, 5, 6, 7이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단자가 뭐냐를 알아야 되겠죠. 그죠? 자, 4, 5, 6, 7. 그 다음에 푸시버튼 1번은 어디 있어요? 1번 다, 혼자만 여기 나와 있네요. 혼자만 나와 있으니까 어디 있어요? 1번. 아, 여기 있네. 왜 단자 두 개밖에 안 쓰네요. 1번 단자는 하나밖에 없잖아요, 여기. 그죠? 푸시버튼 1번은. 비접점만 썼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다 나머지 숫자가 돼요. 8번, 9번 쓰면 되겠네요. 그죠? 8번, 9번. 8번, 9번. 네, 비접점만 쓰면 돼요. 이해 가시죠? 자, 이렇게 해서 번호를 한번 매겨보도록 할게요. 자, 아래 단자부터 먼저 매깁니다. 자, 순서가 어떻게 있다? 푸시버튼 2하고 3가 있으니까 2, 3를 먼저 매길 때 요걸 뭐다? 1번. 예, 여기 첫 번째 단자에 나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예, A 접점에다가 하나씩. 이렇게 가서 1번에서 가서 하나씩 이렇게 갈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돼요? 번호를 2번부터 먼저 왼쪽에 있으니까, 예, 여기 1번 예, 연결을 해준다는 걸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예, 2번. 그 다음에, 예, 2번. 그죠? 그죠? 2번. 그죠? 그 다음에 3번. 3번 이렇게 가겠네. 그죠? 3번은, 3번. 여기 있죠? 그럼 3번 여기 2, 3번 가는 겁니다. 그죠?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그럼 여기 이 배관에 세 가닥이 가는 거죠. 세 가닥이. 공통을 1번으로 잡고요. 그죠? 2번, 3번. 그죠? 자, 요거는 그대로 가면 돼요. 4, 5, 6, 7. 어디에요? 예, 요 4, 5, 6, 7로 나가면 돼요. 어차피 나가줘야 되잖아요. 이 나가는 것을 여기다가 이제 집합시킨 거예요. 자, 4, 5, 6, 7. 4, 5, 6, 7. 그죠? 자, 그 다음에 뭐예요, 이제? 예. 4, 5, 6, 7이 그대로 여기 4, 5, 6, 7 연결하면 되죠. 요거만, 이 자리를 알기만 하면 나중에 어떻게 돼? 1번은 여기로 가고, 2번은 여기로 가고, 3번은 여기로 가잖아요. 그냥 배치도에다가 이거 쓰라는 얘기예요. 배치도에다 미리 써놓으면 편한데, 배치도에다가 안 써놓고 그냥 하다 보면 나중에 막 엇갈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제 동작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시퀀스 도면에다가 배치도에다가 같이 동일하게 번호를 매겨줘야 편하게 작업할 수가 있어요. 자, 얘는 뭐 어떻게 되죠? 푸시버튼 1번이니까 어떻게 되죠? 7번하고 8번이니까 아니요, 8번하고 9번이죠? 네, 8번, 9번 매기면 되네요. 그죠? 8번, 9번. 자, 8번, 9번. 그럼 요거 8번, 9번 되겠네. 그죠? 8번, 9번. 그럼 그대로 연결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게 가죠. 그럼 아래 단자 다 이미 설계를 다 한 거예요. 지금 설계 단계입니다. 자, 파란색은 딱 끝났어요. 이제 그 다음 빨간색 네임펜을 딱 꺼내세요. 아, 볼펜을 꺼내시는 게 낫겠네. 그죠? 볼펜을 딱 꺼내서 어떻게 돼요? 네, 빨간색은 윗단자가 이거 어떻게 배치되냐에 따라 다를 수 있잖아요. 첫날은 이렇게 나올 수 있고 둘째 날은 이렇게 나올 수 있고, 그죠? 바뀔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아, TV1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는 거죠? 여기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얘는 왼쪽부터 시작하니까 1, 2, 3, 4. 네 가닥을 집어넣는 거잖아요. 왜요? R, S, T, E니까. 아, 네 가닥. 그럼 무조건 네 가닥이 그냥 그대로 가면 돼요. 여기서. 그죠? 네 가닥을 할당을 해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1, 2, 3, 4. 그죠? 여기 1, 2, 3, 여기도 1, 2, 3, 4. 그대로, 그죠? 뭐 어려울 게 뭐 없잖아요. 나중에 요거를 1, 2, 3, 4 그대로 해주는 거에다가 나중에 바꿔 나서 그냥 연결만 해주면 되니까 머리 안 써도 돼요. 신경 안 써도 돼요. 화살표 만들 필요 없잖아요. 빨간색은 위, 파란색은 아래 단자 이렇게 생각하시고 지금 번호 매기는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저하고 OL을 보니까 배치도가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배치도를 보고 항상 어디 있다? 도면에 제어 회로도에 어디 있냐 봤더니 여기하고 여기 있어요. 그죠? 그럼 여기서 보니까 공통이 있네? 뭐 어떻게 한 가닥만 가면 좋잖아요. 따로따로 두 가닥 갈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해서 하나. 자, 이걸 번호를 4번까지 썼으니까 이거 얘를 5번 하자고요. 그죠? 5번, 6번, 7번 순서대로. 자, 그렇게 보면 자, 어떻게 된다? 이렇게 5번, 그 다음에 6번, 7번 이렇게 썼는데, 그죠? 볼게요. 자, 번호부터 먼저 매길게요. 자, 5번 공통이죠? 공통. 자, 얘 한 가닥만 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자, 5번, 그죠? 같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5L이 뭐예요? 6번, 이제 6번 매길, 6번 단자에서 가면 되죠? 오케이. 그 다음 7번. 예. 6번 갖고, 그 다음에 7번 번호 매길게요. 7번 매기고, 나중에 이제 어떻게 돼요? 여기서 연결만 해주면 되는 거죠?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RL하고 J를 보니까 이렇게 같이 연결돼 있죠? 얘가 여기 같이 배치돼 있으니까 그런 겁니다. 자, 얘를 번호를 먼저, 나머지 번호부터 이제 8번부터 되겠죠? 8번 쓰고요. 여기 8번. 예. 네, 8번 되고요. 그 다음에 9번, 10번 되겠네요. 그죠? 뭐예요? RL부터 먼저 9번, 10번. 그죠? 아니, 9번, 9번, 10번, 10번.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결선 다 이제 설계를 다 했잖아요. 설계를 다 했기 때문에 뭐다? 자, 보세요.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선은 검정색, 파란색, 빨간색 세 가지 펜을 가지고 우리가 번호를 매겼는데, 릴레이는 이 안에서만 끝나요.
그죠? 그래서 검정색을 썼고요. 파란색은 바깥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나가는 거니까 아래쪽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그죠? 아래쪽에 있는 게 어떤 게 먼저 돼 있나. 우리 배관을 잘 보셔야 돼요. 순서가 1, 2, 3으로 여기서는 순서대로 그냥 알파벳 순서대로 써놓은 것 뿐이에요. 얘는. 근데 어떻게 된다? 할당을 우리가 갈 자리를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예요. 뭐요? 작업하기 전에. 그래야 편합니다. 만들어 놓고 1번에서 3번까지 세 가닥이 가는 거고, 여기는 네 가닥이 가는 거고, 두 가닥이 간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자, 여기도 보니까 네 가닥, 세 가닥, 네, 세 가닥 이렇게 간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럼 편하죠. 그럼 우리가 작업할 때 미리 이거 다 써놓으면 엄청나게 편합니다. 자, 보세요. 이제 작업에 이제 들어갈 때, 네, 이제 작업이 뭐 어떻게 됩니까? 뭐가 바뀌었어요? 이거는 제가 아까 빨간색하고 파란색하고 검정색하고 다 써놨죠? 아, 썼잖아요. 지금까지. 그 시험지를 그대로 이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하는 겁니다. 자, 작업을 할 때 뭐다? 제어함에 있는 배치도의 위치와 사이즈에 맞게끔 배치를 해놔요. 자, 단자대가 1번부터 10번까지 있고 1번부터 10번까지 만들어 놨어요. 그죠? 위아래로 나갈 때 얘를 관통해야 돼요. 얘를 지나서 가야 돼요. 건너뛰면 안 됩니다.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단자대가 양쪽에 있고요. MCCB, 퓨즈, 그 다음에 PR, 그 다음에 X, FR, EOCR. 이렇게 배치가 돼 있도록 시험지에 돼 있어요. 배치를 해놓고, 자, 얘는 배관이 중간 생략됐어요. 어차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니까, 배치를 이렇게 해놓고서 순서대로 이제 작업을 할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 자, 볼게요. 자, 제가 이제 이 번호를 쫙, 번호를 이렇게 딱 갖다 놓을 겁니다. 이렇게. 번호를 갖다 놓는 이유는 뭐냐면, 자, 이 실제 우리가 배관을 하다 보면은, 배선을 하다 보면 실수가 생깁니다. 저도 실수 많이 생겨요. 네, 승질이 급하니까 막 하다 보면 생겨요. 근데 안 생기면 좋죠. 근데 생기면 찾아내면 되지만, 그 실수를 줄이기 하는 것도 중요한 겁니다. 그죠? 실수 안 생기면 점검 할 필요 없죠. 그런데 그래도 실수가 생깁니다. 잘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우선은 습관은 뭐예요? 실수가 안 생기게끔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당연한 거죠. 예. 자, 볼게요. 자, 그러면 제가 뭐부터 이제 할 거냐면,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색깔을 가지고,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번호를 1, 2, 3, 4, 5, 6, 7, 8, 9, 10, 10개만 있어도 돼요, 단자가. 이게 우리가 핀자석이라고 하는데, 이제 우리가 어떻게 연결할 거냐면, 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합시다. 우리가 여기 노란색, 여기 퓨즈, 요 두 전선부터는 노란색이죠? 그러니까 주회로부터 먼저 그려보자고요. 간단하게. 주회로부터 하고 나서 노란색으로 하자고요. 그래야 안 헷갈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주회로를 간답니다. 어떻게 하죠? RSTE. 그러면 여기서 RST가 어디죠? TV1. TV1 여기 있네? 그럼 얘가 이렇게, 자, 보세요. 1, 2, 3, 4. 그죠? 5죠? 그럼 어디로 드렸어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MCCB. MCCB가 여기 있죠? 그러니까 여기 네 가닥 중에서 녹색 빼고 세 가닥 여기로 와야죠? 배선용 차단기로 와야 되잖아요. 그럼 배선용 차단기 2차 측에서 어떻게 돼요? 어디로 가요? EOCR. EOCR 어디 있어요?
이거죠? EOCR로 몇 번으로 가요? 1, 2, 3. 1, 2, 3 가려면 어떻게 돼요? 이 세 단자가. 이렇게 가면 되죠? 예? 그럼, 자, 건너뛰어서 7, 8, 9가 여기 있죠? 7, 8, 9가 어디로 가면 돼요? 예? MC, PR, PR. PR 어디 있어요? 1, 2, 3은 가면 되죠? 이렇게 가야죠? 요 사이로 갈 수 없어요. 이렇게 가야 됩니다. 1, 2, 3. 그럼 1, 2, 3 또 이렇게 가죠? 1, 2, 3 건너뛰어서, 이 접점 건너뛰어서, 이거는 이제 내부 릴레이에서 동작이 되는 거니까, 우리는 소켓 가지고만 하는 거잖아요. 소켓. 그럼 이거 어떻게 돼? 7, 8, 9. 나왔죠? 그럼 어디로 가요? 자, TB2. TB2가 어디 있어요? TB2가 어디 있어요? 예, 여기 있죠? 4, 5, 6, 7, 8. 그죠? 예, 4, 5, 6, 7. 그죠? 여기에 지금 할당을 해놨잖아요. 아까. 배치도에서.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4, 5, 6, 7로, 4, 5, 6, 7로 오면 되겠네. 그죠? 그죠? 4, 5, 6까지 오면 되고, 4번이 어디에요? 접지죠? 예, 접지잖아. 접지니까 어떻게 돼요? 쭉 이렇게 와도 되고, 7번으로 와도 되고, 그죠? 자, 이렇게 올 겁니다. 자, 우선, 먼저 말씀드렸으니까, 자세히 보시면, 자, 버튼 하나 누를 때마다 그렇게 갑니다. 주회로는. 그래서 자석을 넣을 필요가 없어요. 주회로는요. 예. 자, 한번 눌러볼게요. 자, 어떻게 간다? 1, 2, 3에서 MCCB로 갔죠? 자, MCCB에서 어디로 간다? 저기 1, 2, 1, 2, 어디 1, 2, 3이에요? EOCR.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EOCR에 1, 2, 3으로 갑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제, 우리가, 마스킹 테이프로 뭘로 넣어요? 이렇게 써놓기도 하잖아요. 그죠? 자, 아니면 여기다, 뭐예요? 분필로 써도 돼요. 위에다가. 뭐 굳이 뭐 여기다가 마스킹 테이프 안 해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자, 요 1, 2, 3, 7, 8, 9에서 나와서 어디로 가요? PR 1, 2, 3으로 가죠? 이렇게 갈 겁니다. 자, 보세요. 가나, 안 가나? 어우, 가네요. 잘도 가네요. 그죠? 그 다음에 7, 8, 9에서 어디로 가요? 예, 여기 이제 할당 됐잖아요. 아까. 우리 배치도에다 할당 해놨으니까 그거 보면 되잖아요. 그죠? 자, 어디로 간다? 7, 8, 9에서 3, 4, 5, 6까지만 가면 되잖아요. 그죠? 접지선 빼고. 자, 이렇게 왔네요, 이제는. 이렇게 와도 되고, 이렇게 와도 관계없어요. 근데 이건 배열을 좀 잘해야지. 한쪽에만 막 계속 전선지하면 이쪽만 이렇게 두껍고, 이쪽은 미관상 안 좋으면 안 좋잖아요. 미관상 안 좋으면 안 되니까 좀 가끔씩 이렇게 돌려줘도 관계없어요. 자, 좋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돼요? 여기까지 끝난 거예요. 주회로는 다 끝난 거예요. 그럼 주회로는 별도로 뭐 자석 넣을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부터 뭐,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자, 이제, 자, <clears throat> 주회로에서, 자, 퓨즈 여기서 이제 와야 되잖아요. 1번하고 3번에서 오든지, MC 여기서 오든지, 그죠? 그죠? 근데 우리는 보면, 여기서, 여기가, 여기죠?
MC12 여기 1번, 3번, 그죠? 여기거나. 자, 그다음 여기서, 저 뭐요? 저 EOCR 1번, 3번. 여기 1번, 3번에서 간 거잖아요. 노란색으로. 그죠? 근데 어떻게 가는 게 좋아요? MC10에다 놓으면요, 잘 빠져요. 왜요? 전선의 굵기가 달라서 여기는 잘 빠져요. 근데 여기는 그냥 뭐, 나름대로 잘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노란색이 나오는 게 좋아요. 자, 주회로는 이제 없애고요. 왜요? 노란색이 이제, 들어가줘야 되니까 빨간색하고 이 뭐 흑적청 녹색, 아니, 녹색이 이제 빠졌으니까 녹색부터 그려놓고 이걸 지운 다음에 우리가 보조회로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녹색이 이제 어디로 가죠? 4번에서 어디 거치는 데 있어 없어요? 없죠? 어디로 가요? 7번으로 바로 가면 되죠? 다시 말하면 여기서 여기로 바로 가면 되죠? 예. 그럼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오셔도 돼요. 그죠? 아니면 이렇게 와도 되고. 그죠? 아, 요로. 자, 근데 저는 첫 번째로 왔습니다. 녹색이. 예, 이렇게. 자, 이건 이제 그림 보기 좋게 했지만 실제 뭐예요? 위에다 겹쳐서 이렇게 해주는 게 낫죠. 그래야 이제 깨끗하게 보이겠죠. 이렇게 같이. 예, 나중에 또 묶어주면 또 예쁘게 나오는데, 이렇게 해서 주회로는 끝났습니다. 자, 보조회로로 넘어가겠습니다.